또 다시 터져나온 진보 세력의 무모한 행동. 이번에는 타이레놀을 두고 벌어진 황당한 챌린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타이레놀이 자폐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말하자 진보 성향 여성들이 반발하며 타이레놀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과학적 근거 필요 없습니다. 오직 트럼프 반대가 목적이니까요. 한 여성은 카메라 앞에서 타이레놀을 삼키고 춤을 췄습니다. 다른 여성은 의학적 학위도 없는 사람의 조언은 듣지 않겠다며 약을 먹는 장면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들도 과학적 근거는 제시하지 못합니다. 트럼프는 조심하라는 취지로 말했지만 진보 성향의 임신부들은 트럼프가 싫다는 이유만으로 약을 과다 복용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즉각 반박했죠. 미국 산부인과학회조차 잘못된 과학에 기반한 발언이라 했지만 동시에 임신부들이 보여준 위험한 행동은 더 큰 문제였습니다. 트럼프 발언은 과장일 수 있으나 진보 여성들의 행동은 더더욱 과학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WHO와 식약처의 입장은 조심해서 사용하라는 것이지 무분별하게 챌린지처럼 남용하라는 게 아닙니다. 결국 과학을 무시하고 정치적 반대만을 위해 위험한 행동을 벌인 건 바로 진보 진영 여성들이었습니다. 과학적 근거를 내세운다고 말하지만 정작 그들의 행동이야말로 비과학적이고 무모한 건 아닐까요? 과학은 정치가 아닙니다. 하지만 진보는 늘 정치로만 해석합니다.